우리의 주적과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문재인 가짜 대통령의 보궐선거가, 대통령 보궐선거 임기가 오늘 끝나는 날입니다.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문재인은 5월 9일 부정선거로 인하여 가짜 정권 찬탈로 대통령으로 지금 권좌를 누리고 있지만 그것도 오늘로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보궐선거 문재인 가짜 정권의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아시고 대한민국 국민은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정말 이 땅에 대한민국 자유조국을 지켜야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작은 태극기를 1000개를 나눠줬습니다. 저희 딸하고. 여러분, 통탄할 일이 있습니다. 이 태극기를 들지 말라는, 달지 말라는 명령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이 경찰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이 가당무도한 문재인 정권을 반드시 몰아내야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조국의 선열들이 피눈물로 목숨을 바쳐 지켜온 대한민국 이 땅에 김영철이가 어찌 저 판문점을 건너 이 선열들의 피가 얼룩진 대한민국 육로로 올 수가 있단 말입니까? 통탄할 일이로다. 안중근 열사와 유관순 열사를 비롯하여 이 강원도 평창은 지난 1968년 이승복 어린이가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라는 그 한마디로 일가족이 무장공비에게 대창으로 찔려 참혹하게 참살당한 그곳입니다. 이 평창의 영웅 이승복 어린이의 동상을 철거시킨 자가 바로 김대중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김대중을 부관 잠수시켜야 될 뿐만 아니라 조국의 선열들을 망국적인 대한민국으로 끌고 가는 저 허수아비 문재인 정권을 반드시 몰아내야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이슬 같은 젊은이들이여, 분연히 일어나 이 거룩한 대한민국을 태극기의 저력으로 다시 세웁시다. 또한 김여정을 비롯하여 김정은은 김일성의 손주로서 대한민국의 국민을 1960년 6월 25일 여러분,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 편안히 잠들었던 그 밤에 그 새벽에 중공군을 등에 업고 남으로 남으로 진격해와서 대한민국의 우리 조상들을 3천만 명을 도륙하고 살인한 악마입니다. 뿐만 아니라 김정일은 그의 아들로서 3천만 명의 북한 동포들을 굶어 죽인 악마입니다. 또한 그뿐입니까? 김정은은 누굽니까? 기쁨조에 입수해서 핵폭탄으로 우리 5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여러 번 날마다 위협하고 전쟁의 공포에서 하루도 편하게 살 수 없게 만드는 악의 축이요 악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여정은 누굽니까? 김정일 자기 아버지의 애첩을 건드려서 더러운 씨앗으로 자식을 낳았다. 그뿐만 아니라 김여정의 그 첩을 과연 대한민국의 국정원 직원들이 호위무사가 되어 보호해야 되겠습니까? 이러한 망국적인 평양올림픽을 개최하고 있는 문재인은 즉각 물러나라! 물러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1980년대 최대가스 마시고 1985년도에 최대가스 마시고 했단 말이야, 우리는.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85년대 최대가스 마시고 했단 말이야.